우와! <laughs> 버텨야 돼. 근데 이거 먹고 가야 돼. 먹고 가야 돼. 먹고 가야 돼 이거. 아니 왜? 야 이거 안 눌러. 이거 안 눌러. 아니 이거 안. 아니 루비 수정 눌렀어. 진짜 루비 수정 눌렀어요. 아니 루비 루비 수정 눌렀다고요. 아 진짜 루비. 야 이거, 야 이거 리플레이 해봐. 야 다시 보기 돌려봐 이거. 나랑 놀자 그 뭐야 나랑 놀자 도망쳐 구라야 그 뭐야 나랑 놀자 그 뭐야 고그 뭐야 안녕. 오른한테 썰킬 따이는 기분 매우 상쾌. 야 뭐해! 야 이!
제압되었습니다.
What the fuck! 뭐해! 이건 또 바, 어, 방금 뭐 이상한 거 본 거 같은데? 뭐지? 도망쳐! 제발 도망 대마시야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응예 응예.
형 사진 좀 치워줘. 미안하지만 역해.
이건 이건 어떤데? 이건 어때? 자기야 왜 칭얼거려? 이건 어때? 왜 이렇게 칭얼대? 칭얼대지 마! 방송을 한 열 시쯤 할 것 같습니다.
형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? 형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? 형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? 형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?
감사합니다. 좋았어요. 나이스 도네.
형 왜 그렇게 생겼어?
그거 아니야. 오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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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정 좀 오타 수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배송 오류인 것 같은데 배송 오류? 여기 이 집 아닌 것 같아요. 여기 이 집 아니에요. 어 다른 층인가봐요. 후원이요? 후원이 없었는데 혹시 투네 보셨어요? 제가 투네가 없어요. 도네만 쓰면 도네. 아 맞다. 내가 내가 투네를 내가 가지고 온다 했는데 깜빡했다. 제가 내일 휴방이니까 모레 투네 꼭 가져오겠습니다. 아 진짜요? 기다려봐요. 제가 아, 잠깐만요. 십만 원 보냈다고요? 오 잠깐만 기다려봐. 다시 찾을 수 있을 거야. 찾을 수 있을 거야. 찾아야만 해.
패배.
라떼는 도네이션을 많이 썼거든요? 요즘에 뭐 투네이션을 많이 쓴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어! 있어! 여기 십만 원 있어!
복귀 축하드려요. 역시 top은 스간.
아, 감사합니다. 너무 큰데요, 근데? 옛날에 썼던 분들도 많은데요, 꽤? 이런 거 많은데?
안녕하세요.
만원! 만원! <laughs> 야, 여기 개웃기네. 아니, 몰랐어, 나는. 여기 뭐, 여기 노다지들 있네.
투네이션 커스트 왜 안 뜨죠? 예.
아, <laughs> 미안해. 컷! 지금부터 여러분들 소년 만화 성장기 갈게요. 기적의 연승! 오늘 이런 거 다 복구해버려. 그렇지, 자르반 이십사 세.
소년 만화 주인공은 그렇게 안 생겼음.
요즘에 이렇게 생겼어, 소년 만화.
혹시 이 소년은 태아부터 흡연과 음주를 일삼은 건가요?
아니요, 저 흡연, 흡연 안 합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
그래서 방송 끄고 몰랭하면 어디 가요?
저 몰랭 안 할 거예요, 이제. 제가 몰랭하다가 혹시 저를 만나시면은 빨리 끄라고 좀 해주세요.
그럼 이제 방송 키고 십 연패 하시나요?
너 얼마 충전했어? <laughs> 저 새끼 얼마 충전했어? 뭐 끝나질 않아, 웨이브가. 돈 아껴, 돈 아껴. 너무 많이 쓴다. 거의 지금 만원 이상, 이만 원 썼다, 이만 원. 어? 돈 아껴.
돈 아낄 테니 패배해주세요. 승리 미션 돈 올렸거든요.
그건, 그건 안 됩니다. 제가 패배를 일부러 하는 것은 abusing이나 다른, 다름이 없어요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저는 승리를 위해서 항상 게임을 돌립니다. 오케이, bottom! 그렇지, 더블 킬! 우리 bottom 이겨버렸죠?
예, 베테랑은 육 연패를 하지 않는단다. 이겼스, 이겼스, 이.
와! 와! 저 퍼킹 뽀삐 저거. 헐! 졸라 잘해. 우와, 뭐야! 우와! 리그오브레전드 코! 섹스! 뭐야, 뭘 본 거야 방금? 눈이 정화됨. 와, 눈 정화됐다 방금. 와, 진짜 멋있었다. 근데 이거는 세판 세판 이김 승격전. 오늘 오늘 느낌 있다. 느낌 왔다. 오늘 뭔가 일어난다. 뭔가 일어나요. 뭔가 심상치가 않을 것 같은 느낌이야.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긴 거야. 어둠 속에 숨어있는 적의 무리. 이 노래를 아신다면 당신은 최소 서른 살.
침범하려 해. 이걸 벡터맨을 아시네. 아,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심상치 않은, 야, 이거 이 녀석들 많이 쳐봤구나. 이게 연관 검색어에 뜬다고? 뭔가 심상치 않은. 이야, 이 녀석들 아주 그냥. 아, 나온다 나온다. 허! 허! 이야, 허! 허! 이야, 기가 막히다 진짜로. 이것이 저희 때의 전대물이었습니다. 저 모른다? 학교에서 대화 못했어요. 그 벡터맨 누나가 되게 이뻤는데? 와, 그래. 메두사 누나가 개 이뻤어. 이게 악역이야. 악역이 이렇게 생겼어. 되게 중간 보스? 중간 보스 느낌이었는데 드래곤볼로 따지면 프리저 포지션이었거든요 약간. 어, 근데 너무 이쁘셨어. 그래서 메두사의 팬클럽이 있었습니다. <laughs>
한 번만 더.
오, 씨야, 뭐야? 왜 이렇게 많이 거셨지? <laughs> 이 새끼들 이거 확신을 가지고 돈 다 꼬라박았네.
나도 걸었어.
어? 너 어딨어?
아, 내가 이렇게 많진 않아서.
몇 포인트 걸었어?
육천 포인트인가? 가지고 있는 거 다 걸었어.
아니, 너는 그래도 대의적으로 여기 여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서 박병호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? 와, 있는 거 다 넣었네 그냥.
야, 이백육십만 포인트가 보였어?
그냥 가능하다 누르고 튈까?
아니, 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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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내가 빨간색 걸었다니까.
아, 니가 빨간색.
<laughs> 어.
아, 빨간색 걸었어? 아니, 올라가면 돼. 근데 올라가면 돼. 올라가면 돼. 오늘 올라가면 돼. 근데 올라가면 되나? 이번 달도 못 가면 이거 이거 황금색으로 해버려 그냥? 이번 달도 못 가면? 이번 달도 못 가면 이거 해버려 그냥? 여러분들, 아, 이번 달에는 가지. 긴장감이 없잖아. 이번 달에 무조건 가죠. 장난하시나 정말. 무조건 가지 이번 달.